아멘. 에스라서 9장 1절에서 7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에스라서 9장 1절에서 7절 말씀. 9장 1절 말씀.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낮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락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아멘. 에스라와 그의 2차로 귀환한 사람들이 도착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이스라엘 가운데 크게 회개 운동이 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차로 귀환하고 80년 안에 성전을 재건했던 사람들, 제사장을 중심으로 했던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기 전에 보였던 가증한 행위들을 다시 행하고 있다라는 것들이 이제 드러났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에스라와 함께 2차로 귀환했던 사람들은 어떤 의지가 강력했던 사람이냐 하면 하나님의 율법을, 법을 우리가 다시 지켜야 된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고 거기에 대한 부르심이 아주 컸던 사람들이 2차로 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제 와서 시간이 좀 수개월 지나다 보니까 80년 전에 1차로 왔던 사람들, 그리고 성전을 재건했던 사람들, 또 그 중에서도 이제 제사장, 레위인들, 심지어는 이제 백성의 이제 족장들, 이런 사람들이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이제 우리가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고 멸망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어떻게 다시 돌아와서 그 같은 일을 또 반복하고 있느냐라는 것에 대한 심각한 문제 제기를 했고, 이것을 들은 에스라, 학사 겸 에스라가 이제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그가 이제 통곡하고 옷을 찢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이제 에스라서 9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여자가 아닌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것이 왜 이렇게 큰 문제냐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예들이 많지는 않지만 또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방 여인들이 이스라엘 남자와 결혼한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 같은 경우는 대부분은 이제 그 여인들이 자기의 신들을 버리고 이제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와서 여호와를 섬기기 위해서 들어온 케이스라고 할 수 있고, 그런 케이스 많지는 않지만 그런 것들이 오히려 이제 모범적인 사례로 이렇게 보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런 경우는 이제 그것이 아니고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정욕을 따라서 정욕대로 원하는 여자들, 이방 여자들을 마음껏 자기 아내로 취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들은 율법이 있기 전이나 후나 다 아주 그 가증한 행위로 그렇게 이제 사례로 나오는 것이죠. 왜냐하면 처음 시작은 이제 정욕을 따라서 원하는 여자들을 막 데려다가 아내를 삼는 것인데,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 이제 어떤 일이 있냐면 그 여인만 아내로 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인이 섬기는 우상들을 가지고 들어와서 용인이 되어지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합 종교, 여호와도 섬기고 이방에 가증한 다른 신들도 우상들도 섬기고 또 그들에게 제사 드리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도 드리고 우상에게 드리는 제사도 드리고 높은 산들이나 나무 밑에서 그런 일들을 할 뿐만 아니라 이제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게 되죠. 그래서 우상들을 섬기는 삶의 방식, 문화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율법이 이제 경시되어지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했던 율법에 따른 거룩고 의로운 삶, 이방의 빛이 되는 사람은 이제 소원해지고 멀어지게 마련이고, 그래서 나중에 이방인들과 이스라엘 사회의 삶이 구분되어지지 않고, 또 심지어는 이제 이스라엘이 이방인들보다 더 이제 심각한 사회적인 부패나 불의 상태로 빠지게 돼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하는 상황으로 간다는 것이죠. 뭐 이런 예들은 율법 전에도 있었는데, 예를 들면 이제 노아의 홍수 심판이 임할 때 창세기 6장의 언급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다 아내로 삼아서 각기 원하는 대로 아내로 삼아서 경건하지 못한 자손들이 세상에 퍼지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었음을 이제 한탄하시고 후회하시는 상황이 오게 되는 것이고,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다윗 시대에 통합 이스라엘로 남북이 하나 돼서 견고했다가 불과 한 세대 만에 솔로몬 때 분열되고 무너지는 이유도 솔로몬이 마음에 원한 대로 이방 여인들, 이스라엘 왕들은 이방 여인들을 취하고 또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일이 금지되어 있었는데 솔로몬은 원하는 여인들은 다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아내로 삼고 그 이방의 왕비, 뭐 공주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예루살렘을 둘러싼 모든 산들마다 산 꼭대기에 자기들의 신상과 우상을 싣는 전을 세우고 거기서 이제 이방의 신들에게 절을 하고 제사를 드리고 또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받기 시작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그래서 나라가 두 쪽 난 거 아니겠어요? 예, 뭐 그 전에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 들어올 때 마지막으로 집결했던 것이 모압이라는 곳의 평지였는데 거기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시므온 지파가 앞장을 서가지고 바알브올 사건이라고 해서 그렇게 이제 이방 그 모압 여인들을 데려다가 같이 살고 동거하고 그다음에 그 모압 여인들이 바알에게 제사 드릴 때 이스라엘 족장들이 같이 가서 예배드리죠. 제사 드리고 이게 바알브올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므온 지파가 거의 괴멸되기에 이르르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12지파를 마지막에 축복할 때 시므온 지파는 거의 포함도 되지 않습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서도 시므온 지파는 아주 아주 그 미약한 세력을 갖다가 결국은 존재조차도 없어지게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통혼한다는 것은 여기서 지적한 그것이 가증하다고 말하는 것은 우상의 숭배에 가증한 것들을 들어오는 통로가 되기 때문이고, 그런 일을 경계하지 아니하고 그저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이방 여인들을 그저 예쁘면 자기가 원하면 눈에 보이는 뭐 안목의 정욕을 따라서 다 이렇게 아내로 삼는 통혼하는 일들이 시작되었고, 이미 더군다나 그 일들에 이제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족장들이 앞장섰다. 이것은 정말 그들이 이 포로 생활을 통해서 도대체 배운 게 뭔가, 이런 것들에 대한 환멸을 느끼게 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다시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을 재건한 이후에 그들의 삶이 어땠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2차로 에스라가 귀환하기 전까지 그들의 삶은 옛적에 그 조상들의 타락함을 본받는 길로 다시 빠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전을 다시 짓고 제사를 다시 드리는 것이 그것만이 옳은 것이냐, 그것만이 백성의 의무를 다한 것이냐, 그럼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차 귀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법과 율례대로 따라 살지 않으면 성전과 제사는 무의미하다.
하나님이 그런 제사 안 받는다는 거죠. 순종함이 없는 제사 아무리 드려도 하나님 받지 않고, 하나님이 제사를 받지 않으면 그러면 성전은 있는 의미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식의 이제 일종의 회귀 본능, 이런 가증한 회귀 본능은 누구나 이 교인들에겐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고자 하는 의지와 어떤 거룩함에 대한 부담, 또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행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우리는 뭐 이제 율법을 따라 살지는 않지만 우리는 율법을 넘어서는 지금 이제 하나님의 성령과 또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말씀, 또 사랑을 따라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을 따라 살지 않습니까? 그런 것에 대한 사명감은 전혀 느끼지 않은 채 그야말로 그냥 종교 생활로 교회 와서 제사하듯이 예배하고 주일을 지키고 헌물을 드리고 이제 그것으로 우리가 우리의 도리를 다 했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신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삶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지극히 종교적인 의식적인 삶인 것이고, 그런 삶이 지속되고 그 대신 교회 밖으로 나가서 사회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거룩하게 여기지 않는 것들을 서슴지 않고 다 행하면서도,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우리에겐 성전이 있고 우리에겐 교회가 있고 나는 교인이고 예배드리나 아무 문제가 없다 우리 삶, 이렇게 여긴다면 이거는 또 다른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되는 그런 순리대로 가는 그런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것인데, 우리 한국교회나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이런 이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면 절대 안 되겠죠. 오히려 이 시대의 신앙이 여전히 그런 것에 목을 메고 있다면 차라리 이제 에스라와 함께 돌아왔던 사람들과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이제 통곡하며 옷과 겉옷과 속옷을 찢고 회개하는 듯한 그런 심정을 가진 사람들이 필요하다. 예. 하나님 그것이 범죄라는 거예요. 그것이. 이게 어떤 범죄냐라고 하면 하나님을 경멸하는 범죄인 거예요. 예. 하나님은 제사나 받고, 예. 하나님은 제물이나 받고, 예. 그 떨어지라는 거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성결함과 의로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그런 사랑하는 삶을 사는, 용서하는 삶을 사는, 의를 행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요구하시는 이거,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관심하고 이런 일에 아무 마음을 두지 않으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에 가증하다. 가증하다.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보신다는 것을 우리가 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비참한 역사를 다시 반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죠. 그야말로 이제 에스라 선지자가 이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듯이 정말 부끄럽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끄럽다. 낯이 뜨겁다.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겠다. 이건 기도조차 할 수 없다는 얘기야. 너무 창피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러한 지경에 빠지면 안 되는 것이겠죠. 특히 이제 교회와 사회 지도자들이, 크리스찬들이 이러한 덫에 걸리게 되면, 죄악을 행하는 일이 빈번하게 되면 그 공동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운명이. 이런 일들에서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에스라와 같은 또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들 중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자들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던 이런 운동들이 벌어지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뭐 10월 27일에도 그렇고 지금 우리나라에 뭐 때를 따라 부산에서도 그렇고 전국적으로 이런 회개 운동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하나의 행사나 의식으로 그치지 않고 진정으로 이 성령을 쫓아서 우리 안에 이런 진정한 회개와 부흥의 운동이 일어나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작이 되기를 정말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마음을 어디에 둬야 하는지, 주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이고 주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은 무엇인지를 하나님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불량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고 악을 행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열심이 무슨 소용이며 하나님 아버지 주께 드리는 제사와 제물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제사보다 순종을 원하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하고 의롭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받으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온전히 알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겉과 속을 깨끗하게 할 수 있게 하시고, 오늘날 우리 자신들의, 우리의 시대에 우리의 하나님 믿음의 공동체를 돌아보고 우리의 나라를 생각하고 주님 앞에서 우리가 진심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우리 자신을 다시 깨끗하게 하는 거룩한 하나님 이 불씨와 또 거룩한 운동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음의 중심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